보통 바이오 주가가 오른다고 하면 이제 대비조 직캠 같은 거 보고 기대치에 오르는 약간 페이크가 조금 있습니다.
아.
근데 십일월 달에 코스닥 바이오 오른 거는 이게 아니에요. 우리나라 바이오가 이러면서 좀
십이월 팔일 월요일, 오늘 한 주의 경제 핫이슈를 짚어드리는 뉴스토스트 시간입니다. 하반기 들어서 코스닥이 힘내고 있죠.
음.
사실 상반기까지만 해도 코스피는 날아가는데 코스닥은 음, 나는 가만히 있을게, 좀 쉽게 이런 분위기였는데 하반기부터 살짝 달라졌습니다. 특히 십일월 되면서 바이오 섹터가 급등을 했어요. 바이오 섹터는 코스닥의 중심을 잡고 있는 주요 섹터 분야인데요. 바이오가 잘 나가다 보니까 십일월 말에는 전 세계 주요 주가 지수 중에서도 코스닥이 주간 상승률 일 위를 차지할 만큼 실적이 좋았어요. 깜짝 놀랐어요. 아니, 코스닥이 왜 여기에 있어요? 막 이런 느낌이 좀 있었는데, 근데 우리가 코스닥도 좀 낯설고 바이오 섹터도 좀 잘 모르거든요.
음.
오늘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체적으로 바이오 주가 얼마나 올랐는지 좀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최근 ETF 수익률 뭐 상위 이십 건 내 바이오만 열다섯 개 정도 됐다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워낙 유동성이 많이 풀려 있고 변동성이 심해가지고 이제 지금 바이오 주가가 딱 숫자 짚어가지고 일 위입니다 하고 나면은 장 개장하면 또 확 바뀔 수가 있거든요.
네.
그치만 지난주까지 그랬습니다. 십일월부터 지금까지의 기간만 좀 잘라서 보면요. 한 달 조금 넘는 기간이죠. 이제 가을까지, 그러니까 십일월 전까지 시장을 주도하는 섹터는 반도체였어요.
음.
반도체. 근데 십일월 들어서 바이오로 주인공이 바뀐 겁니다.
와.
그래서 수익률 상위 스무 개 ETF 중에 열다섯 개, 그러니까 칠십오 퍼센트가 바이오였고요. 십일월 달은. 그 수익률 일 위 ETF 이름을 알려드리면 뭐 타임 폴리오, K 바이오 액티브 뭐 이런 거. 그리고 이 위가 뭐 코액트, 바이오 헬스케어 액티브 뭐 이런 거거든요. 둘 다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 가깝습니다. 한 달간. 바이오가요, 원래 좀 이래요. 좀 로켓 같아요. 한 번에 쏘는 겁니다. 이렇게.
음.
근데 위로 쏠지 아래로 쏠지는 알 수가 없죠.
근데 바이오주를 사실 저도 경험해봤어요.
<laughs>
이게 아팠어요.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때, 왜냐면 그때 제약사, 바이오 관련 기업들이 막 수혜주로 손 꼽혔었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코로나 겪으면서 많은 분들이 바이오주에 대한 경험은 좋든 나쁘든 있으실 것 같은데 특징이 있어요.
네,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로켓 같은 성격이 있어서 위로 갈지 아래로 내리꽂을지 모른다.
네. 근데 어쨌든 많이 간다.
많이 간다.
네.
어쨌든 굉장히 좀 변동성이 있다. 이 바이오 주식에는 또 어떤 특징들이 있을까요?
네, 일단 이제 제약하고 바, 제약 바이오 이렇게 합쳐서 얘기를 하는데 사실 합쳐서 그냥 생각을 하셔도 돼요. 요즘 같으면. 그래도 조금 이제 갈라서 얘기를 해보자면 제약은 좀 화학적인 성질이 강해가지고 화학은 그렇잖아요. 뭐 식초에 우유 부으면 이렇게 엉기는 거 그런 거 이렇게 정해져 있거든요.
음, 음, 음.
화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바이오는 그 지-, 생물을 가지고 하는 거라서 똑같이 만들 수가, 그러니까 복-, 과정 자체가 품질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바이오 제약 약품 하나를 복제를 한다 그러면 백 퍼센트 똑같이 복제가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왜냐하면 생물이라서 중간에 이제 분자 구조가 다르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어쨌든 좀 이런 차이가 있어서 바이오가 훨씬 어렵고, 또 바이오는 제약뿐만 아니라 다른 쪽에도 많이 사용이 되지만 그래도 이제 제약 쪽으로 들어오면 요새는 하도 바이오가 대세라서 그냥 바이오 제약이라고 묶어서 산업 현장에서는 그렇게 얘기한다.
음.
이렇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와우. 완전 기본 상식을 채워주셨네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좀 주식 측면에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대표적인 성장주예요, 바이오주가.
네. 음.
이제 성장주가 뭐냐? 현재 실적이 안 나오더라도 앞으로 이제 시장을 지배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미리 저점 매수를 해둔다는 기분으로 사는 주식이 성장주죠.
음.
근데 성장주 중에서 바이오는 좋게 말하면 진짜 이제 그 로또에 당첨된 거고, 나쁘게 말하면 로또 과연 당첨될 수 있을까?
어.
확률을 생각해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뽑기에 가깝습니다. 제대로 된 신약이 하나가 나오면 노보노디스크처럼 이제 위고비 개발한 데잖아요.
그쵸.
그 덴마크 기업인데 시총이 국가 지디피를, 덴마크 지디피를 넘어서요.
음.
뭐 대박이라고 말하기도 송구스러울 정도로 이제 어마어마한 그런 성공이 터지는데 거의 안 되죠, 이렇게.
음. 그리고 노보노디스크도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 고점 찍고.
네.
왜냐면 일라이릴리 같은 경쟁사가 마운자로 만들고 하면서 거기도 밀리고, 그리고 글로벌 수요도 이제는 뭐 공급 과잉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뭐 등등 하면서 고점 대비 한 삼, 사십 퍼센트 떨어졌거든요.
그쵸, 그쵸. 맞아요. 네, 네. 네. 아, 역시 바이오네요.
음.
어쨌든 이 성공하기가 얼마나 어렵냐면 세 번의 임상시험을 거치면서 효과를 증명하고 시장에 나올 확률이 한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음.
근데 이제 약물 후보 하나하나가 우리 뭐 에이비 테스트 카드뉴스 시안 열 개 해가지고 이 중에 하나를 뽑는다 이 정도 난이도가 아니라 그러니까 아이돌 연습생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 열 명을 돈을 엄청 들여가지고 한 십오 년 키워가지고 그 중에 한 명 데뷔하는 겁니다.
와, 한 명도 안 될 수도 있어.
그래서 안 안 될 수도 있죠. 네. 그럼 보통 여기까지 아무런 리턴이 없는 돈이 조 단위로 들기 때문에 그 한 명이 실패하면 회사가 이제 휘청휘청 하는 거죠. 특히 뭐 중소기획사라고 생각을 하면.
음.
그래서 약간 보통 바이오 주가가 오른다고 하면 이제 데뷔조 직캠 같은 거 보고 기대치에 오르는 약간 페이크가 조금 있습니다.
아.
근데 십일월 달에 코스닥 바이오 오른 거는 이게 아니에요. 바이 그, 그 데뷔조 직캠이 아니라 진짜 숫자가 따라오고 있어가지고 오른 거라서 약간 좀 사람들이 우리나라 바이오가 이러면서 좀 굉장히 이제 감격에 차 있는 상황입니다.
너무 재밌다. 왜냐면 이게 연예 기획사랑 비유하니까 딱 맞는 것 같아요. 요즘 아시죠? 요즘에는 새로운 아이돌들 데뷔하기 전에 연습생일 때 지나갈 때 사람들이, 보디가드들이 엄청 가려요. 그래서 레전드 짤방도 있어요.
네.
아시죠?
<laughs>
그런 아이돌 시장처럼 음, 한 명의 성공적인 데뷔가 모든 기획사, 그 기획사의 적자를 다 만회하고도 떡상을 시킬 수 있는 그런 곳이 바이오, 제약 바이오 쪽이다 라는 말씀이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쵸. 네.
근데 어쨌든 지금은 기대치에 오르는 게 아니라 실제 실적, 숫자가 따라오고 있다라고 말씀 주신 것 같아요.
네.
어, 왜 이렇게 주가가 오른 건지 궁금합니다.
좀 배경을 말씀드리면 일단 지금 글로벌 환경이 좀 좋은 편입니다.
어.
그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그러니까 지금 십일월 들어가지고 미국 에프디에이하고 글로벌 규제기관들이 신약 개발을 할 때 동물 실험 의무를 대폭 완화했어요. 뭐 동물 실험이 참 정서적으로 생각했을 때도 사실은 이제 필요하지만 정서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게 막 되게 좋지는 않잖아요. 근데 돈도 <laughs> 굉장히 많이 듭니다.
네.
아무 동물이나 잡아서 실험을 하면 되는 게 아니라 다 통제가 돼야 되잖아요. 이거 따로 길러야 돼요. 그래서 돈이 되게 많이 드는데 에이아이 시뮬레이션 데이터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면서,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오가노이드라고 그 실험실에서 미니 장기를 배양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요새는 요 오가노이드 실험을 해가도 임상 허가를 내주겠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여러모로 어, 옛날에는 한 명 키울 때 조 단위로 들었는데 이제 뭐 거의 이거보다 훨씬 이제 비용이 줄어들게 된 거죠.
와.
그래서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들은 사실 좀 세계 빅파마들에 비교하면 되게 중소형 기업 기획사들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정도로 비용하고 시간을 아낀다고 하면 경쟁력이 좀 생기는 거예요. 네.
그러네요.
그래서 요새 이제 그리고 또 두 번째 환경 변화가 뭐냐면 모든 분야에서 가장 치고 올라오는 기업의 국적들이 뭐냐라고 하면 사실 중국 기업들이에요.
음.
바이오 분야도 당연히 예외가 아닙니다. 그런데 미국이 생물보안법이라고 중국 바이오 기업을 미국 시장에서 거의 퇴출하는 내용이 좀 나왔어요.
음, 음.
이게 아직 통과는 안 됐거든요. 근데 통과가 될 것 같습니다.
네.
혹시 통과되면은 타격이 크잖아요. 그 중국 기업이랑 이제 서 거래를 하고 있으면.
중국 입장에서 그쵸. 네.
그래서 미국 제약사들이 대안으로 우리나라 위탁 생산 기업들을 엄청 찾고 있습니다.
오.
그래서 제약회사에서 위탁 생산은 뭐냐 하면은 약을 직접 만들기보다 반도체랑 똑같아요. 파운드리랑. 다른 제약이나 바이오 업체, 제조업체들한테 원료 의약품이나 완제 의약품 생산을 맡기는 건데요. 이게 항상 분업이 되면은 효율성이, 생산 효율성이 좀 올라가요. 그래서 어, 설계를 하고 이제 브랜드가 있는, 기술이 있는 쪽은 개발이나 허가, 마케팅에 좀 집중을 하고 설비 투자나 생산 리스크는 이제 그 위탁 생산하는 그 파운드리 쪽에 이제 주는 거죠.
음, 음.
우리나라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반도체 쪽 원래 분업이잖아요.
네.
여기에 되게 이제 있었던 거예요. 어떤 특징이, 그 강점이 있었던 거예요.
네.
그래서 되게 치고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네.
이게 비유하자면 또 이제 아이돌 기획사하고 비유하니까 재밌었잖아요.
<laughs> 네.
또 하나 비유하자면요. 화장품 만들 때 요즘 이런 거 뭐 화장품 뒤에 보면 한국 콜마 이런 거 써 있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한국 콜마 같은 곳에 나 브랜딩 요렇게 요렇게 해서 어떤 특징 살려가지고 너희가 만들어줘. 내가 팔게. 하는 식으로 주문을 넣잖아요.
맞아요. 바로 그겁니다.
어.
그래서 이게 삼성 바이오로직스 수주 문의가 한 두 배 정도 늘었다고 해요.
네.
에스티팜도 중국 기업이 공급하던 원료 의약품을 대체 공급하는 계약을 좀 따냈고요. 그리고 항상 제약뿐만 아니라 모든 뭐 지식 서비스라든지 아니면 제품에는 특허가 있습니다. 특허가 있고 특허가 만료가 되는데, 특허가 만료되면은 복제약이 쏟아지니까 약도 단가하고 수요가 동시에 떨어져요. 근데 그런 약들이 많아요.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또 복제하는 기술이 굉장히 좋습니다.
음. 야, 역시, 역시 잘해.
<laughs> 우리나라가 좀 fast follower잖아요. 그래서 이 복제 바이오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복제하는 것도 만만한 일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화학은 그냥 따라하면 되지만 레시피대로, 바이오는 레시피대로 했는데 왜 안 돼?
음, 음.
왜 안 돼? 왜 안 돼? 이렇게 이저 약간 프랜차이즈 맥도날드에 갔는데 맛이 다 달라. 이런 식으로 바이오는 복제도 쉽지 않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바이오 복제 기술들도 되게 많이 사들였어요. 그래서 이걸 환경이 이렇다 보니까 십일월 달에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그 코스닥에서 셀트리온 같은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 주식들을 삼조 원 가까이 사들였습니다.
와. 음.
그 외에도 이제 에이비엘 바이오라든지 알테오젠, 리가켐 바이오처럼 독자적으로 약물 전달 기술을 가진 기업들도 또 글로벌 제약사들, 빅파마들 러브콜을 엄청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말씀 주신 내용들을 들으면서 아, 너무 잘하고 있다 역시 하는 생각이 들다가 종목명을 들으면은 제가 막 마음이 딱, 따끔거려요.
네. 네.
아까 에이엘비 바이오 같은 곳들 나 봤던 것 같거든요, 내 계좌에서.
네. 아, 그렇죠.
어쨌든 그런 곳들이 좀 있어서 정말 믿을 수 있나라는 고민이 아직 드는 사팔사팔 <laughs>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음, 네. 음. 네.
우리나라가 기술이 강하다는 생각, 특히 제약바이오 쪽에서 기술력이 엄청 잘한다는 생각은 안 했었는데 기술을 사간다고 하니까 좀 신기하긴 해요.
그쵸. 그쵸. 저도 이제 그 바이오 쪽 공부를 하면서 자동차나 조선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이제 뭐 잘 못 살던 가난하던 시절에 기업을 어떻게 세웠, 산업을 어떻게 세웠는지 스토리가 머릿속에 있으니까 <laughs> 납득이 가는데 바이오나 제약 기술에 대해서는 좀 약간 뜬금이 없죠.
그쵸. 소비더머니에서 봤거든요.
어, 갑자기 잘해? 이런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실제로 잘하고 있다고 하고요. 일단 무슨 기술을 잘하고 있냐 하면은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해요. 어려워요.
어.
어려운데 쉬워요. 유도미사일 기술. <laughs> 말이 어렵진 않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주사바늘 바꾸기 기술.
음.
이제 두 가지인데 그 유도미사일 기술이 뭐냐, 갑자기 방산 용어냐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데, 우리 항암할 때 이제 항암제 맞으면 머리 빠지잖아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암세포가 주변 정상세포에 비해서 세포 분열이 되게 활발한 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세포 분열이 활발한 세포만 공격하는 게 이제 항암제입니다.
음.
근데 머리카락 세포도 분열이 되게 활발하니까 이제 항암제를 맞으면 암세포와 같이 이제 머리카락도 빠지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제 이게 너무 싫으니까 이제 막 기술 연구를 하는 거죠. 어떻게 항암제를 맞고도 머리카락을 안 빠지게 할 수 없을까? 이거를 이제 열심히 연구를 하다 보니까 항암제를 유도탄 역할을 하는 항체에 이렇게 붙여가지고 보내는 쪽으로 기술이 발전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 붙이는 데 쓰는 접착제 기술, 이 기술을 우리나라가 되게 잘한다 그래요.
음. 어허.
네. 그래서 우리 리가켐 바이오라는 회사의 이 기술이 이제 이 접착, 접착제 기술이 있고요. 약물하고 항체를 접착하는 접착제의 역할은 꼭 항암제만 쓰-, 에만 쓰이는 건 아니거든요. 필요한 데에는 다 쓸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이런 거를 플랫폼 기술이라고 하거든요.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 기술들. 근데 이 플랫폼 기술 자체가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들이 좀 잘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사바늘 바꾸기 기술은 뭐냐면은
네, 이건 진짜 무슨 게임에 나오는 뭐 정권 찌르기 기술 이런 느낌의
<laughs> 네.
근데 우리나라 기업들이 잘한다고 하니까 알고 가면 좋겠는데 또 재밌어요.
이름인데요. 네.
주사가 사실 종류가 여러 개잖아요.
음.
간단하게 피하 지방에 딱 엉덩이 주사 들어갑니다 하는 게 있고 이제 혈관까지 좀 넣어야 되는 주사바늘 엄청 두꺼운 게 있고 막 그런데 알테오젠이라는 우리나라 기업의 주사바늘 바꾸기 기술을 <laughs> 사용을 하면은
네. 필살기 같다는 얘기 지금 아리님 <laughs> 주셨어요.
<laughs> 혈관에 주사를 해야 되거나 링거로 맞아야 되는 거를 피하 주사로 해결할 수 있게 만들어준대요.
네. 어.
효소 같은 걸 사용해서 조직의 성격을 일시적으로 바꾸는 거예요. 피부 조직의 성격이나 이런 걸 일시적으로 바꿔가지고 정말 간단하게 아, 링거 맞고 가실게요.
음.
그러면 아, 저 한 시간 저 점심시간 이용해가지고 지금 온 건데 어, 막 삼십 분이나 누워 있어야 되나요? 이거를 삼 분 만에 끝낼 수 있다고 합니다.
와. 근데 그 삼십 분 누워있는 거 묘미가 있는데. <laughs>
<laughs> 그쵸.
직장인분들 이제 곤란하시겠어요. 어.
그래서 이것도 플랫폼 기술이어가지고 이거 두 개가 지금 우리나라 기, 그 제약 바이오 기업들이 좀 잘하고 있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아, 근데 바이오주 흐름을 크게 보면요. 코로나 팬데믹 때 이천십구 년부터 해서 이천이십일 년까지 전성기를 맞이했던 적이 있었고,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이제 다 안 좋긴 했는데 바이오주는 거의 뭐 그냥 로켓이 바닥으로 칵 갔었죠.
음.
조정하는 시기가 있었고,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 반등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지금 한번 갔다가 꺾였다가 다시 가는 거잖아요. 이때 코로나 때 올랐던 때하고 지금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딱 제 그 뒷모습하고 비슷해요. 이렇게 되잖아요.
바이오 여기까지 갔나요? <laughs> 네.
어. 그러니까 지금 buy the dip 해야 되냐 이거예요. 제 말은. 예, 궁금해요.
팬데믹 때 우리나라 바이오가 확 주목받았던 때가 있어요. 근데 이때야말로 진짜 그 기대감에 주목을 받았었던 거죠. 우리도 코로나십구 백신 만들 수 있다. 코로나십구 치료제 개발할 수 있다. 근거는 없었다. 근데 워낙 어쨌든 좀 시간이 지나고 나서 봐도 이거는 좀 이제 사실인데 방역을 잘하긴 했어요.
음.
초과 사망자라고 하거든요. 초과 사망자나 그런 이제 좀 이제 안 좋은 지표들이 굉장히 오이시디 대비한 절반 정도로 지표가 좋다 보니까 근데 이거하고 우리가 이제 백신이나 치료제를 개발할 수 있는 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데 왠지 이제 너무 큰 글로벌로 큰 일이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좀 개발할 수 있다 이래가지고 엄청 올랐던 겁니다.
맞아, 맞아. 네.
로켓이 이제 쐈던 건데 엔진이 없으니까 그냥 이제 떨어진 거죠.
그쵸.
그래서 그래도 그때 돈을 좀 번 기업들도 있습니다.
네.
우리 그 돈을 번 투자자들도 있는데 진단 키트는 확실하게 우리가 개발을 했습니다.
맞아요.
네, 씨젠 맞아요.
씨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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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그때 그래도 오래 갖고 알짜였어요.
네. 그때 괜찮았어요. 근데 이제 적당히 rebalancing을 했었어야 됐다.
아니, 그리고 그때 제 친구가 씨젠에서 일을 했거든요.
네. 아,
처음에는 무슨 일 하는지 아무리 설명해도 막 그래 뭐 화이팅 했었는데 나중에 너무 배가 아픈 거야.
네.
씨젠을 다닌다니 <laughs> 이게 무슨 말인가.
음, 음.
했던 기억이 나요.
그쵸. 그리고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백신을 위탁 생산을 하면서 잘 됐었습니다.
음.
근데 그쪽 말고 실제 치료제를 만드는 쪽은 다 잘 안 됐어요. 그래서 보면 이때 진단키트 잘 되고 위탁 생산 잘 되고 했던 거를 선택과 집중을 해가지고 플랫폼 기술 쪽으로 많이 발전을 시킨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은 진짜로 기술이 개발이 됐고 이 기술 자체를 주사바늘 바꾸기 기술 뭐 이런 거를 이제 그 글로벌 제약사들이 사들이고 있습니다.
필살기.
그래서 검증이 완료가 됐다는 거고요.
음.
그래서 무슨 차이가 있냐 시장 전체를 보면 기대를 먹고 사는 이 바이오 시장에서 코로나십구 팬데믹 때는 아무것도 없는 중소형주도 막 움직였습니다.
음.
막 움직였는데 지금은 별로 그렇지는 않고요. 이제 실제로 숫자로 좀 계약을 맺었다든지 아니면 이제 기술을 팔았다든지 이런 숫자가 증명이 된 대형 기업들의 주식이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음. 음.
삼성 바이오로직스라든지 셀트리, 셀트리온, 또 알테오젠, 유한양행 뭐 이런 데들이 좀 움직이고 있죠.
그런 곳들은 그래도 궁금합니다. 바이오 투자할 때 우리가 어, 주의해야 될 지표 같은 것들이 있다면요.
네. 확실히 조금 되게 속기 쉬운데 주의해야 될 신문 기사가 있어요.
어.
이제까지 제가 바이오는 꿈과 기대를 먹고 큰다는 말씀을 계속 드렸잖아요. 근데 이 꿈과 기대를 어떻게 자극을 하느냐, 구체적으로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임상 이상 통과, 임상 삼상 통과, 임상에서 효과가 이만큼 나. 이런 뉴스가 나오면 순간 급등을 하거든요.
음.
왠지 혹하잖아요. 뭐 약간 그 탈모약 같은 거 임상 이상에서 뭐 머리가 나기 시작해 뭐 이러면 되게 혹하는데 이걸 추격 매수하면 정말 힘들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바이오주에 과몰입하면요, 임상 뉴스를 그렇게 보게 돼요. 그리고 임상이 이제 어쨌든 실제 출시하기 전에 있는 여러 가지 절차들인데 그거 다 통과해서 출시가 짠하고 되는 게 그렇게 흔한 일 아니거든요.
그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그리고 이제 시장에 나오는 게 그 정도라는 거고 시장에 나온다고 해서 다 잘 되는 게 또 아니지 않습니까?
음. 그니까요. 음. 우리 숨칠리나 님도 임상은 출시와 다릅니다라고 하셨는데 맞아요. 근데 그거를 임상 성공, 성공만 보는 거야. 임상이 뭔지 잘 모른 채로.
그쵸. 여기다 이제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임상 성공 이러면 이제 예.
맞아, 맞아요. 음, 자세히 보셔야 돼요. 바이오는 바이오주만의 특징이 있어요. 그건 꼭 공부하고 투자, 투자를 하셔야 돼요. 임상 절차는 아셔야 돼요.
네.
어.
맞아요. 진짜 이 바이오 투자의 세계는 고인물과 고수들의 판이고요.
네.
그래도 코스닥에서 지금 실적을 진짜로 내고 검증된 기업들은 괜찮습니다. 코스닥 화이팅!
네. 코스닥은요, 우리 코스피하고 조금 분위기 달라요. 딱 들어가면 전문가들이 칼 이렇게 딱 닦고 있거든요. <laughs> 닦으면서 전쟁이에요, 전쟁. 거기는 무림고수들이 가득합니다. 약간 네이버 종토방 같은 느낌이 있어요. 제 느낌에는 그랬거든요. 근데 그래서 거기에서 좀 수익을 또 과하게 내는 분들도 있긴 한데 쉽지 않은 전장터다라는 거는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또 알고 있는 코스닥 바이오주의 좀 중요한, 제약사들의 중요한 투자할 때 주의할 점은 포트폴리오, 사업 다각화가 돼 있냐.
음, 맞아요.
다른 곳들도 마찬가지긴 해요. 어피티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회사가 사업 비즈니스 모델이 여러 가지가 있냐가 중요해요. 왜냐하면 어느 한쪽에 너무 편중돼 있으면 사실 그게 이제 다 먹여 살리는 것도 나쁜 건 아니지만 혹여나 여기서 뭔가 이슈가 생기거나 여기 수요가 떨어지거나 뭐 복제약이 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되면은 수익성이 확 급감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근데 이제 특히 제약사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는 뭐 기술 쪽인데 제약사 같은 경우에는 제품 라인업 이게 어느 한두 개에 몰빵돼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포트폴리오를 좀 다른 쪽으로 넓힐 수 있냐. 특히나 노보노디스크도 그런 얘기 많아요. 위고비밖에 없다고. 어, 그런 얘기도 나오니까 꼭 주의해서 보셔야 됩니다.
음. 네.
자, 정희님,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바이오주에 대해서 정희님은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성장성, 전망, 투자자로서의 자세, 경제인으로서의 자세, 우리 직장 생활하는 대한민국 경제생활 인구로서의 자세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음. 네. 네. 아, 사실 근데 이 바이오가요, 우리나라 정부에서 지정한 어떤 우리 신성장 동력, 이제 미래 먹거리 이런 거예요.
네.
이게 왜 그러냐면 바이오가 앞으로도 계속 잘 나갈 것 같다. 앞으로도 이런 그 예측이 좀, 좀 큰 거죠. 그래서 저는 약간 좀 관련 없는 얘기 해도 되나요?
아우, 그럼요.
네, 관련 없는 얘기인데 사실 <laughs> 조금 덜 경제적인 이야기로 좀 들어가면은 저는 바이오 이렇게 잘 나가는 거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처음에 이제 학부생 때 생각이 났어요.
저도 그런데요. <laughs>
이제 커뮤니케이션 이론을 처음 배우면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이제 미디어는 인간 감각기관의 확장이다. 이제 모든 기술은 인간의 기능의 확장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런 거죠. 이제 바퀴의 발명은 인간 발의 확장이고 망치의 발명은 인간 주먹의 확장이고 뭐 이런 건데, 그래서 이제 사람이 해왔고 또 할 수 있는 일이 기술이고 이 기술이 발전하는 거잖아요. 이제 에이아이도 인간 뇌의 확장이고 이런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으면서 아, 내 몸의 어떤 기능 중에 어떤 부분을 제일 좀 더 잘 쓰고 싶지?
음. 음.
이게 좀 큰 흐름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의 바이오는 뭐냐면 젊음의 확장이에요. 젊음의 확장.
와, 소름 돋았어요.
네. 젊음이 뭐냐면은 사람들이 왜 젊은 걸 좋아하냐면 예뻐서가 아니고 인간이 좀 생산성 있게 살아있는 거를 젊음이라고 우리는 부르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요새 바이오는 완전히 젊음의 확장이에요. 근데 예전에는 젊음을 막 이렇게까지 막 소구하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너무 좀 그런 원하잖아요.
음.
그래서 이, 이 어떤 인간 기능의 확장이라는 틀로 미래 산업들을 좀 관점을 바꿔서 바라보면은 사람들한테 지금 어떤 기능이 제일 절실하게 필요하지?
음.
그러니까 저는 딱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어. 어.
그런 측면에서 바이오는 진짜로 유망해서 진짜 주의해야 된다, 주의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그래도 계속 밀어주고 계속 잘 나가긴 할 겁니다.
아, 젊음의 확장.
예.
우리 또 댓글로 인사이트 미쳤다. 또 임얼저님 뿌뿌뿌 <laughs> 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한번 불러드렸어요. 설명 너무 좋다. 자, 이렇게 오늘 바이오주에 대한 얘기 왜 이렇게 떴나, 바이오주 투자할 또 알아야 되는 것들, 과거 변동성 장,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상승장하고 이번에 상승장은 어떤 측면에서 질적으로 다른가, 한국 K바이오 진짜 잘하는 거 맞아? 등등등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바이오 산업에 대한 인사이트까지 쫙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 나눠주신 정희님 감사드리고요. 이번 주도 화이팅 하시고요. 정희님과 함께 어바하겠습니다.
화이팅.
어바.
어바.
<laughs>